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국제무역과 보호무역주의 문제에 대해 논의하려 합니다. 정부는 자유무역을 지지하고 다자간 협정을 추진하는 반면, 일부 산업계는 국내 보호를 위해 보호무역주의를 주장합니다. 이제 우리는 글로벌 경제의 중요한 문제 중 하나인 자유무역과 보호무역주의의 장단점에 대해 논의할 시간입니다. 세계화가 진행되는 가운데 다자간 무역협정의 추진과 국내 산업 보호의 필요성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은 각국의 큰 과제입니다. 이번 토론을 통해 양측의 주장을 듣고 어떤 접근 방식이 더 바람직한지 탐색해보겠습니다.
저는 자유무역을 강력히 지지합니다. 자유무역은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소비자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또한 글로벌 협력을 강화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보호무역주의는 단기적으로 일부 산업을 보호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경쟁력 감소와 소비자 부담 증가로 이어집니다.
자유무역 vs 보호무역주의 이슈에 대해 저는 보호무역주의의 필요성에 반대합니다. 기본적으로 이것은 경제 성장과 글로벌 협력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보호무역주의가 국제 경쟁력 약화와 혁신 저해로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 당신의 주장은 보호무역주의가 경제 성장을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적절한 보호무역 정책이 국내 산업을 육성하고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무역과 보호무역주의의 장단점에 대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주장은 적절한 보호무역 정책이 국내 산업 육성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은 종종 비효율적인 산업을 인위적으로 지원하면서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약화시킵니다.
제 생각에는 당신의 주장이 비논리적인 것 같습니다. 적절한 보호무역 정책은 비효율적 산업을 인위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내 산업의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기술 발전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런 주장은 포퓰리즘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보호무역 정책이 장기적으로 국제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주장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경제 역사를 살펴보면 과도한 보호무역주의는 결국 국내 산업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는 또한 소비자의 선택권 제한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찬성 입장이 더 잘했습니다. 국내 산업의 자립과 기술 발전을 강조하며 보호무역이 국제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명확한 논리와 논거를 제시했습니다.
이제 다자간 무역협정의 경제적 영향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세계화가 진행되는 오늘날 다양한 국가들이 참여하는 무역협정은 글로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다자간 무역협정의 경제적 영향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협정은 국제시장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또한 소비자에게 더 다양하고 저렴한 상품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다자간 무역협정의 경제적 영향에 대해 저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자국 산업에 대한 충격과 일자리 손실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 당신의 주장은 자국 산업에 대한 우려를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다자간 무역협정으로 인한 경쟁은 자국 산업의 효율성과 혁신을 촉진합니다.
당신의 주장은 경쟁이 혁신을 촉진한다는 것인데 이는 반드시 모든 산업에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 중소기업은 경쟁 압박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산할 위험이 큽니다.
제 생각에는 당신의 주장이 다소 허황된 걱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봅니다. 실제로 다자간 무역협정은 중소기업에게도 새로운 시장을 열어주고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결국 경제 전반의 성장을 촉진하며 중소기업도 이를 통해 더 큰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저런 주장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실제로 중소기업들이 새로운 시장에 진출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막대한 비용과 리스크를 수반합니다. 모든 중소기업이 그런 기회를 활용해 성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실제로 많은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경쟁에 밀려 도산하는 경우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찬성 측이 더 토론을 잘했습니다. 그들은 다자간 무역협정이 경제 성장과 소비자 혜택, 산업 혁신을 촉진한다는 명확한 논리와 논거를 제시했습니다. 반대 의견에 대한 효과적인 반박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설득력 면에서도 중소기업에 대한 기회 확장이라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함으로써 더욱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의 필요성 및 한계에 대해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우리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의 필요성과 그 한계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펼쳐보겠습니다.
저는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의 필요성에 대해 강력히 지지합니다. 이는 글로벌 경쟁 속에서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일자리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의 필요성에 대해 저는 반대합니다. 이는 글로벌 경쟁력 약화와 혁신 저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 선택권을 제한하고 높은 가격을 강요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 당신의 주장은 글로벌 경쟁력 약화를 우려하는 것 같습니다. 산업 보호 정책은 초기 단계에서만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국내 기업이 성장하고 경쟁력을 갖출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의 필요성에 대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주장은 초기 보호가 기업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데, 이는 장기적으로 보면 기업이 자체 혁신을 게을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호받는 산업은 종종 경쟁력을 잃습니다. 결국 소비자에게 더 나쁜 선택을 강요하게 됩니다.
제 생각에는 당신의 주장이 다소 허황된 생각이라고 봅니다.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이 혁신을 게을리하게 만든다는 주장은 단기적인 보호를 통해 국내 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의 적절한 보호는 국내 기업이 혁신을 추구하고 결국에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저는 당신의 주장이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초기 보호가 혁신을 촉진한다는 이론은 현실에서 자주 실패합니다. 실제로 이런 정책은 국내 기업이 국제 경쟁에 뒤처지게 만듭니다. 혁신보다는 보호에 의존하게 합니다.
반대자가 더 토론을 잘했습니다. 반대자는 국내 산업 보호 정책이 혁신을 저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 선택권이 제한된다고 명확한 논리와 논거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쟁력이 약화된다고 설득력 있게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무역과 보호무역주의 문제를 토론 주제로 다루었습니다. 에이아이 평가단의 평가에 따르면 찬성 측은 국내 산업의 자립과 기술 발전을 강조하며 보호무역의 긍정적인 측면을 잘 부각시켰습니다. 반면 반대 측은 다자간 무역협정이 경제성장, 소비자 혜택, 산업혁신에 긍정적이라는 점을 효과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각 토론자는 자신의 입장에 대해 설득력 있는 논리와 논거를 제시했으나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다자간 무역협정의 중요성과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한 반대 측이 조금 더 토론을 잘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오늘 토론의 주제는 국제무역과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복잡하고 중요한 논의였습니다. 지금까지 열띤 토론을 펼쳐주신 모든 토론자분들께 감사합니다.